고부가가치 기능성 식품 개발을 위하여 기업의 상품화 과정을 지원하는 식품기능성평가지원센터. 그중 골밀도 측정기는 체중, 근력 및 뼈와 관련된 기능성 원료의 효과를 입증하기 위한 장비 중 하나인데요. 골밀도 측정기는 실험동물의 골밀도, 체지방, 제지방량을 분석하고 이미지화하는 장비입니다. 골밀도 측정기는 두 개의 다른 에너지 X선 광자가 통과할 때 방사선 투과율 차이의 정도를 측정하여 측정 동물의 두께, 밀도 및 질량을 산출하는 원리로 작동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골밀도 측정기를 활용해 어떤 것들을 측정하게 될까요?
골밀도 측정기의 측정 부위는 전신부 또는 관심 영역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측정값은 전신 또는 부위별 골밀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측정 시간은 전신부를 기준으로 하여 대략 이십오 초 정도 소요됩니다.
네, 짧은 시간에 다양한 측정값을 얻을 수 있는 골밀도 측정기의 장점은 무엇이 있나요?
동물의 희생 없이 원하는 시기에 효능 및 효과를 확인하여 신뢰성 있는 실험 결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부위를 선택하여 골밀도 측정도 가능합니다. 관찰하기 힘든 부위의 체지방 및 제지방량을 분석이 가능합니다. 비전문가인 소비자들도 측정 결과에 이미지화된 실험 결과를 통해 직관적인 확인이 가능합니다.
필요에 따라 측정 기간과 측정 부위 등을 설정하며 체내 변화 관찰이 가능한 골밀도 측정기. 그렇다면 골밀도 측정기는 어떤 분야에 활용되고 있을까요? 많은 장점을 가진 장비인 만큼 골밀도 측정기는 다양한 분야에 활용되고 있는데요. 임상 관련 전임상 단계 실험에서 골대사, 비만, 당뇨, 근육대사 연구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기능성 효능 및 효과 입증에 필요한 성능으로 제 몫을 톡톡히 수행하고 있는 골밀도 측정기. 그 역할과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